트램 요금은 이 점 육 원입니다. 이 점 육 원. 트램이 오고 있어요. 내릴 때 내리는, 내는 건가 봐.
내릴 때 여기 서는 게 나을 수도 있어.
야, 이거 봐. 옛날에 여기서 운전했어. 이야, 진짜 옛날, 옛날 거다.
트램이 치즈인데 추워.
오늘은 성완에 왔습니다. 성완에. 성완에 왜 왔냐면은 요즘 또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세상이 조금 뭐야 싱숭생숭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사놓은 은, 은을 팔러 왔어요. 은. 아, 좀 찾아야 되는데 좀 헤매고 있네. 헤매고 있어요. 저, 잠깐만. 없는데 여기?
이상한 거 아니야? 사 층이 없네. 사 층이네, 사 층.
아, 사 층이 없네. 그래서
아니야, 잠시만.
여기 문 보시면은 요, 요 나중에 이 문이나 이 문에 들어가서 제품을 거래하게 됩니다. 야, 이건 보면 은화네요. 은화. 은화. 이거 홍콩에서 발행한 은화 같은데, 야, 예전에 봤을 때 각종 은화가 많았는데 이런 거는 실제 은 가격보다는 가격이 좀 더 나가죠. 이런 품삯이 들어가기 때문에. 그리고 은 뭐 이런 게, 와, 여기 원래 금인데 금 미니어처로 되어 있네요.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요. 산리오 캐릭터, 이런 캐릭터 은 상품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.
저리 가야지.
음, 여기도 어, 멋진 이거 팬다다. 판다 은상품도 있고. 와, 있네. 이천이십이 년 호랑이해를 기념해서 이게 호랑이 기념 호랑이 주화 같은 거를 만들어 놨어요. 이것도 복주머니인데 은도 만들어 놨고, 실제 은은 전시는 해놨는데 금은 비싸니까 전시를 안 해놓은 것 같아요. 야, 요거는 진짜 예쁘다. 키티 은화. 와, 요렇게 또 은화를 또 많이 파-, 만들어 놨네. 이런 상품도 아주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씨 세븐 그 프리 와이파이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백 원짜리 상품도 있고, 이렇게 이제 기념 주화도 있고, 그리고 또 기프트, 선물, 선, 선물로 주는 은화도 많아요. 여기 또 이제 금을 사가지고 여기다 그냥 보관할 수도 있는 시스템도 되어 있고, 그리고 좋은 게 여기 보시면 컴퓨터 인터넷으로 당일 시세가 바로바로 나와서, 그 최대 장점은 홍콩은 그 거래할 때 십 퍼센트 세금이 없어요. 한국은 십 퍼센트 세금이 있는데 그것도 어마어마한 거죠.
올라가야 되는데.
저기 길을 잘못 들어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데,
원래 계단이 많긴 한데.
와, 계단이 장난 아니야. 부산이냐? 겨우 올라왔네. 힘드네. 어, 근데 여기 뭐 이쁜 식당이 많네요. 많어. 오, 애스턴 마틴. 애스턴 마틴 하나 있어주고요. 일로 올라가야 돼?
아니, 다음으로 가자.
어? 일로 올라가야 돼? 일, 일로 올라가야 돼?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, 와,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 힘들다. 리틀 바오. 올라가야 돼? 또 올라가?
저기, 저기 태양막 있는데 저기.
와, 와, 그냥 맛있는 거 두 번 먹으러 오다가는 죽겠네, 죽겠어.
이 동네가 원래
저 피씨야, 피씨?
PICI.
PICI.
여기가 저쪽이 좀
야, 사람이 엄청 많네.
여기 정통 이탈리안 식당 유명해. 파스타를.
야, 저기 아래서부터 걸어온 건데 높이가 아찔하네요. PICI. 이게 정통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라고 하는데 한번 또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스타터, 파스타, 디저트에서 백오십팔 원이네. 야, 이 식당이 생각보다 엄청 시끄럽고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오늘 한 두 명밖에 못 오는데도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뜨드시오. 빵이라고? 어, 이건, 이건 리필 안 되겠다, 그지?
이게 있으니까 막
와, 와인 한 잔이 나왔습니다. 이건 제게 아니에요. 제게 아니고 우리 여기 돼지 엄마 거니까. 샐러드 나왔고요. 음, 참치 같아.
취향 안 취향 같아.
음.
이거 아니야.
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음, 맛이 굉장히 중후한 맛이 나요. 중후한 맛. 무거운 맛. 이거 제가 좋아하는 맛이네. 가벼운 맛이 아니라 토마토 소스랑은 조금 틀린 맛이 납니다. 이 소고기는 소머리 국밥에 부들부들한 그 양지, 양지, 양지 그 맛이 나는데 굉장히 먹을만 합니다. 디저트가 나왔습니다. 에스프레소. 한 입 톡 털어먹으면 없- 없는 거 아니야.
잠시.
신기하다. 한번 퍼, 퍼봐. 느낌을 봐야지. 아, 엄청 많네.
배부르다니까.
음.